지키니라. 아멘. 오늘 첫 번째 시간은 부활의 증거를 함께 생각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서 모든 저주에서 해방되었고 우리는 천국 소망 갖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날마다 부활하신 주님과 연합해서 우리는 승리의 삶을 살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또 그 부활의 주님의 권세와 능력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활의 증거라는 이 설교, 이 내용을 너무 저 개인적으로는 좋아하고 귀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저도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믿었지만은 이 성경이 처음부터 다 믿어진 건 아니에요. 예수님은 믿지만은 성경의 내용 중에 어떤 거는 믿어지고 어떤 거는 안 믿어지는 것도 있었어요. 근데 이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고 100% 제가 신뢰하고 믿을 수 있었던 계기 중에 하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100% 믿으면서 저에게도 더 믿음이 크게 성장했어요. 여러분, 정말 부활의 주님을 믿으면 이 성경의 그 어떠한 것도 우리가 의심하고 못 믿을 내용이 없어요. 다시 한번 우리 부활의 증거를 살펴보면서 여러분 안에 그 예수님의 부활을 100% 믿고 그래서 여러분의 믿음도 100%의 믿음이 되어서 부활의 능력의 권세를 경험하고 체험하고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어둠과 저주와 질병과 두려움이 다 떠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가 성경에 차고 넘친다라는 것이 우리들에게 큰 복이에요. 예수님께서 부활했다라는 증거는 첫 번째는 그의 무덤이 우리들에게 증거를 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성인들, 모든 사람들은 죽습니다. 그리고 죽으면 그들에게는 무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장사를 지내기는 했지만은 지금까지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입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읽은 것처럼 예수님이 죽고 나서 사람들에게 난리가 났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부활할까 봐. 그 이튿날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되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 재밌는 것은 지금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전부 두렵고 불안해서 덜덜 떨고 있어요. 오히려 예수님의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부활할 것을 기대하지 못하고 있어요. 두려워서 지금 다 도망갔고 다 숨어 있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에 죽였던 그 사람들이 불안에 떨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왜 불안해하느냐? 부활할까 봐 불안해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어서 불안해하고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부활할까 봐 두려워하고 있어요. 다 두려워하고 있어요. 다시 살아날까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해 가고 백성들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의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그러니까는 예수님이 부활할지도 모르고 제자들이 훔쳐갈지도 모르니까는 그 무덤을 굳게 지키게 하소서 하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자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켜라. 너희들이 굳게 지켜라. 힘대로 굳게 지켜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얼마나 이 무덤을 견고하게 지켰는지 몰라요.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켰다. 여러분, 그 당시에 장사는 우리나라처럼 매장이 아니라 동굴에다가 장사를 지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장사는 아리마대 요셉이 동굴에다가 그 장사하고 돌문을 꽉 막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가서 돌문을 그 무덤에 그 동굴에 그 돌을 막 돌로 막고 거길 인봉하고 군사들이 그 무덤을 굳게 지켰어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부활 못하는 게 아니죠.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셔서 무덤에 시체가 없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없어졌습니다. 그러자 이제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그래서 그 이제 경비병들이 말이죠. 이제 그 예수님께서 부활해서 그 예수님께서 사라진 이 이야기를 가서 이제 보고를 했습니다. 여자들이 갈 때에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에게 알렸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그 시체가 없어졌던 것을 다 이제 윗사람들에게 보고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서방은 12절부터 13절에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줬어요. 뇌물을 줬어요. 그리고 이제 뭐라고 시키느냐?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고 거짓말시키게 했어요. 만약에 제자들이 밤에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질해가고 그 병사들이 잠을 잤으면 이 병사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는 거지.
그런데 돈을 많이 주고 우리가 잘 때에 도둑질해 갔다, 이렇게 소문을 내라, 그런 거죠. 그래서 그 후로부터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소문을 내어서 예수님의 시체를 예수님의 제자들이 도둑질해 갔다라고 소문을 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았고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해 갔다. 지금까지 그런 소문이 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이것은 오늘 여러분들이 그냥 성경을 잠깐 그냥 읽기만 해도 거짓말이라는 것이 너무 분명하잖아요. 거짓말이에요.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서 불안해서 벌벌 떨고 있는 사람들이 어딜 예수님의 시체를 훔치러 갑니까? 지금 제자들은 그럴 상황이 아닙니다. 또 만약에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예수님의 시체를 훔치려고 했다고 칩시다. 그래도 그렇게 경비병이 살벌하게 지키고 있는데 어떻게 훔칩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군인 출신들도 아니고 훈련을 받은 사람들도 아니고 어떻게 예수님의 시신을 훔칩니까? 뿐만 아니라 만약에 예수님의 시신을 이 제자들이 훔쳤다 봅시다. 그러면은 자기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치고 나서 부활했다고, 예수님 부활했다고 거짓말 치면서 그걸 위해서 12명 전부 목숨을 걸고 순교당할 일이 있겠습니까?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왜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 있느냐 하면은 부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부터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서 지금까지 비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빈 무덤이 예수님이 부활했다라는 가장 큰 증거예요. 예수님은 부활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부활했다라는 증거는 뭐냐면은 목격자들입니다. 여러분, 목격자보다 더 중요한 증거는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한두 명이면 아유 뭐 그 사람이 잘못 봤지, 헛걸 봤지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목격자들이 너무 분명해요. 첫 번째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부활하신 주님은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나타났고 사람들과 함께 했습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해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내가 여기 계시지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천사가 다 얘기해줘. 천사가. 그러니까 이 여자들이 막 무서워했어요.
부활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너무 두렵고 무서워갖고요, 그 여자들이 8절에 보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할렐루야. 평안하냐. 그러자 이 여자들이요, 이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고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라고 나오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그 두려움과 기쁨을 가지고 뛰어가는 그 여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탁 나타나셨어요. 이 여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했습니다. 목격자가 있습니다. 이 여자들만 목격했으면은 아유 뭐 잘못 봤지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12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나타나셨고 그리고 40일 동안 함께 지내셨어요. 20장 요한복음 20장 19절에 이튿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다같이 시작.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두려워서 떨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죠. 21장에서도요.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나셨으니, 제자들이 또 나타냈는데 이때가 몇 번째 나타났느냐? 14절에 보니까 부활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제자들에게 세 번이나 나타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자기 자신을 드러나셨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여자들과 12 제자에게만 나타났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과 500의 형제들에게 동시에 나타났다는. 그러니 예수님의 부활을요, 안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목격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절에서 8절에 보면은 장사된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의 형제들에게 일시에 보이셨으니, 할렐루야. 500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어요. 그리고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이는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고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나에게도 보이셨느니라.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렇게 여자들에게, 12 제자에게, 또 바울에게, 500의 형제들에게 동시에 자기 자신을 보이시고 나타나셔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만 수백 명이에요.
그러니 어찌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못 믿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예수님은 부활하지 않았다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그냥 안 믿으려고 억지를 부리는 거예요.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셨어요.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했다라는 또한 확실한 증거는 뭐냐면은 12 제자의 변화된 삶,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변화된 삶이에요. 사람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바뀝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요, 사람은 잘 안 바뀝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요, 변화를 위해서 노력하지만은 사람은 안 바뀌어, 사람은 안 바뀌어 그럽니다. 근데 왜 사람이 그렇게 안 바뀌느냐면은, 사람이 바뀌려면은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살아갈 때에 사람이 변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십자가의 그 주님, 부활의 그 주님을 우리가 만나고 경험할 때 우리는 온전한 사람으로 변화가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12 제자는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 전부 두려워서 떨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을 이 12 제자가 목격을 했잖아요. 이 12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을 하고, 그리고 또 부활하신 그 주님과 40일 동안 함께 하고 난 후에는 이 제자들이 전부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다른 거 증거하다가 그런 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 증거하다가 다 순교당했어요. 12 제자가 어떻게 순교당했는지 한번 여러분 이거 읽고 오늘 기도합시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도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부활하신 주님을 경험하로 말미암아서 우리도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베드로 다 같이 시작. 로마에 가서 전도하다가 십자가 박히면서 주님과 같은 모습을 할 수 없다 하여 거꾸로 못 박혀서 순교했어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베드로는 순교를 했습니다. 자, 안드레는 제자는 어떻게 순교당했느냐? 헬라에 가서 전도하다가 아가야 성에서 십자가에 줄로 매달려 순교했어요. 안드레에 달린 십자가는 X형 십자가였어요. X형 십자가에 매달려 순교를 당했어요. 야고보 시작. 예루살렘에서 헤롯의 박해로 칼로 목에 베어 순교해, 제일 먼저 순교당한 사람이 야고보였죠. 요한 시작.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부활하신 대로 어머니를 끝까지 모셨고 예루살렘 멸망 후 에베소 전도하다가 밧모섬에 귀양이 보내졌어요. 밧모섬에서 평생 귀양살이하다 죽었어요. 빌립 시작. 소아시아에서 브루기아에 가서 전도하다가 기둥에 매달려 찢겨서 순교당했어요.
바돌로매라는 제자가 있죠. 시작. 아르메니아에 가서 전도하다가 잡혔습니다. 그는 수없는 매질을 당한 다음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당했어요. 아르메니아는 터키 그 윗지방에 있죠. 도마, 시작. 인도에 가서 전도하던 중 현장에서 군인들에게 던진 창에 맞아서 순교당했어요. 마태, 시작. 이디오피아에 가서 전도하다가 잡혔어요. 잡혀 질질 끌려가면서 계속 전도를 했어요. 결국 그들의 칼날에 목이 베어져 순교를 당했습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시작. 군중들은 시체나 다름없는 그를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가서 밀어 떨어뜨려서 순교했어요. 시몬이라는 또 제자가 있는데, 시작. 애굽으로 전도를 갔다가 유대로 돌아와 그곳에서 전도하면서 군인들의 쏜 화살에 순교당했어요. 야곱의 동생 유다, 시작. 전도하던 중 활에 맞아서 순교당했어요. 나중에 이제 12 제자로 뽑혔던 맛디아가 있죠. 가룟 유다 대신에 제자가 된 맛디아, 시작. 이디오피아에 가서 전도하다가 관중들에게 수없이 던진 돌에 맞아 순교하면서 복음을 외쳤어요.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서는 그거 전하다가 다 순교당했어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았다면은 이 제자들이 이렇게 순교당할 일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했다는 이 사실이 성경에 이렇게 확실한 증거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자꾸 우리 속에 불신을 갖고 있으면은 성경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 모든 성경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믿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온전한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첫 번째 기도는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 부활을 선포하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기로 결정하고 여러분 믿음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